안녕하세요. 폴에스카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원래는 어저께 11시에 영상이 올라왔었어야 했는데 올라오지 않았죠. 제가 요즘 아르바이트를 그때 놀이공원에서 한다고 했었는데 재밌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집에 오면은 피곤해서 바로 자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이 생각만 하고 있다가 그냥 못 찍고 마감 시간인 어제까지 찍지 못하고 그냥 시간을 보내버렸습니다. 네, 요즘 또 영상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제가 음악하고 있잖아요. 그 음악마저도 좀 소홀해지고 있어서 좀 정신을 좀 차리고 좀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피곤하니까 잘 안 잡히게 되네요. 근데 또 제가 또 해버릇하면은 금방 하기 때문에 걱정은 되지 않는데 또 안 해버릇하면은 또 금방 안 하게 되는 스타일이어서 빨리 습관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또 요즘 계획을 다시 일주일 제가 주 단위로 계획을 짜거든요. 주 단위로 계획을 짜고 실행을 하는데 요즘 좀 안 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시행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게 이따가 제가 본격적으로 얘기할 어떤 사건에 관련되어 있기도 한데 최근에 어떠한 사건 때문에 제가 이 방을, 이 스튜디오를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좀 여기저기 알아보고 그래가지고 개인 작업할 시간이 많이 줄었었어요, 최근에. 그래서 원래 이동을 금방 하려고 했는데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 딱 뭔가 마음에 드는 곳이 찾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보다도 좀, 여기도 막 그렇게 엄청 좋은 데가 아닌데 여기만한 데가 또 없어가지고 진짜 고민입니다. 제가 지금 왜 썸네일이 잘 때 들으면 안 되는 ASMR인지, 그리고 왜 제가 이 스튜디오를 옮기려고 하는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무서워요. 소름 끼칠 수도 있고 좀 무섭고, 그래서 여기부터는 지금 잘 준비를 하시거나 혹은 혼자 계시거나 그런 분들 중에 좀 무섭거나 소름 끼치는 어떤 썰들을 듣는 것을 굉장히 싫어한다 라고 하시면 제가 밑에다가 구간을 설정을 해 놓을게요. 설명 참고해 주세요. 설명란에다가 구간을 따로 해 놓을 테니까 그거 클릭하시고 이 부분은 듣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번 주 월요일이었어요. 그 전부터 말씀드릴 게 있는 게, 여기는 건물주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3층짜리 건물, 3층인가 4층짜리 건물인데 건물 주인이 있고 여기가 지하 1층이거든요. 지하 1층에 월세로 들어온 사람이 있고 그리고 제가 있는 겁니다. 특이하죠. 건물 주인이 있고 건물 지하 1층에 누군가 월세로 들어와서 이런 스튜디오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그걸로 이용자를 받아서 이용자인 제가 들어와서 이제 뭐 제가 여기서 생활을 하진 않아요. 거의 모든 시간을 할애하긴 하지만 뭐 씻거나 뭐 이런 밥을 먹거나 이런 거엔 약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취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예 완전 숙식을 하는 건 아니고 자주 잠을 자죠, 제가 여기서. 그렇게 1년 1년 반 정도를 생활을 했었어요. 지금까지. 근데 올해 초에 제 옆방에서 물이 샌 적이 있었어요. 그 비가 온 다음에 물이 새가지고 물이 뚝뚝 떨어져서 보수공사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여기 건물 주인 할아버지를 처음 봤어요. 어떻게 봤냐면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냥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진짜 몰상식하죠. <laughs> 그냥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노크도 없고 그냥 열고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물 안 새죠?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할아버지거든요. 네, 물 안 새요. 이랬는데, 아, 옛날에 여기서 물이 샌 적이 있다. 그래서 물이 만약에 또 새면은 말을 그 관리자한테 해달라. 관리자라고 하면은 제 한마디로 여기 지하 1층에 세를 내고 들어온 사람, 그 사람이 스튜디오 관리자, 저는 이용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자한테 말을 하래요. 그래서 알겠는데 <laughs> 지금 제가 이용하고 있는 곳인데 노크도 없이 그냥 벌컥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이제 건물주인이니까 뭐 약간 맘대로 해도 된다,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 약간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너무 좀 어이가 없었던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후로 이제 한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이제 봤어요. 지하 1층으로 자주 내려오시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한 번도 못 봤었는데, 그러다가 이 건물 주인 할아버지와 여기 관리자가 사실 사이가 좀 별로 안 좋아요. 예, 뭐 어떤 그런 계약 관련해서 좀 말이 또 다르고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봤을 때 건물 주인 할아버지가 좀 약간 이렇게 좀 약간 갈대같이 말이 좀 다른 좀 이상하신 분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관리자님도 너무 좀 건물주인 할아버지 때문에 너무 힘들다 이렇게 말씀도 하셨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그 다음에도 한번 그냥 노크는 하고 그냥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노크를 하고 기척이 없으면 안 들어와야 되는데 노크하고 그냥 바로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뭐 노크를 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노크는 방에 누가 있는지 물어보는 용도인데 노크라고 그냥 벌컥 들어오길래, 아니 제가 벌컥 들어오지 말라고 하셨는데 왜 들어오십니까? 라고 하니까 노크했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죠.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문을 좀 잠그는 거를 좀 생활화하고 좀 그분이 이제 할아버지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고 밤 일찍 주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깨어있는 시간에는 제가 여기 잘 안 오고 밤에 새벽에, 물론 제 패턴이 새벽이긴 하지만 새벽에 줄곧 왔었는데 그 패턴 때문인지 며칠을 못 봤어요. 그분을. 며칠이 아니라 몇 달을. 한 3달? 2달을 못 봤었는데 올해 여름에, 그러니까 여름은 아니고 봄 한 5월 말쯤에 그때 제가 이제 나가려고, 여기서 있다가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복도에서 그 건물 주인 할아버지가 어떤 분과 얘기를 하다가 저를 보더니 여기서 자죠? 이러는 거예요. 잠을 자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뭐 가끔 가끔 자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솔직히 자주 자긴 하는데 가끔 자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뭘 가끔 자요? 자주 자는데, 자주 자는 것 같더만 이러는 거예요. 그때부터 약간 감시당하는 느낌? 사실 제가 여기서 뭐 취사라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그냥 가끔 잠을 자는 거 자체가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침구류가 있으면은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숙식 불가인 곳에서. 그래가지고 뭐 잠을 뭐 안 자면 안 자는 건데 그때부터 약간 뭔가 감시당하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저가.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약간 좀 더 피하게 됐죠, 그 할아버지를. 솔직히 생긴 것, 아니, 외모도 좀 이게 막 마냥 무섭게 생기거나 이게 아니라 좀 그렇게 호감 인상이 아니에요. 좀 약간 마주하고 싶지 않은 그런 외모에 복장도 런닝 셔츠에 트렁크 팬티 같은 거를 입고 돌아다니신단 말이에요. 좀 되게 별로죠. 그런 분이 복도에서 저를 보면서 자는 거 다 알아요 라는 식으로 감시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약간 살짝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말 길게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넘어왔죠. 그러고 또 한 달 뒤인가? 복도에서 엄청 크게 무슨 약간 싸우는 소리가 들리길래 나가봤는데 다른 방 이용자랑 언성을 높여가면서 싸우고 있더라고요. 근데 내용을 들어보니까 노크 안 하고 또 들어간 거예요. 그냥 문을 벌컥벌컥.
그래서 그 사람도 화가 나서 이제 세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자기가 건물주인데 여기 뭐 들어오는 게 어떠냐는 식으로 얘기하고, 뭐 이거 뭐 법적으로 어떻게 하겠다, 고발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뭐 솔직히 저는 그런 거 관심은 없는데, 방음이 아무리 뛰어나도 복도에서 떠들면은 소리가 다 들어오거든요. 집중해서 작업을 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용을 더 듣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도 아, 여기 건물주 할아버지 점점 더 이상해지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아, 이 할아버지 좀 그렇다. 그리고 여기 관리자분도 아, 할아버지 때문에 너무 힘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저도 아, 이거 좀 이제 옮겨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번 주 화요일이었어요. 지금 소름 돋는데, 다시 생각하니까 소름이 돋는데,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알바가 피곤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왔는데 그날은 좀 유독 피곤해서 제가 뭐 문을 잠갔는지 안 잠갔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자꾸 뒤돌아보게 되네. 잠갔는지 안 잠갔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저도 모르게 잠을 잔 거죠. 피곤해서. 그래서 뭐 그냥 바닥에 널브러져서 잤어요. 그냥 뭐 이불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잤는데 아침 7시인가? 문득 눈이 떠져서 아 하고 일어났는데 그 건물주 할아버지가 문을 열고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소름 돋아요. 문을 열고 자는 걸 쳐다보고 있었어요. 제가 자는 걸 쳐다보고 있었어요. 러닝 셔츠에 트렁크 팬티 같은 걸 입고 그것만 입고, 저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막 소리를 질렀어요. 막 아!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 할아버지를 보면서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그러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 여기서 자면 안 된다고 했죠? 한 번만 더 자는 거 보이면 퇴실 조치할 겁니다. 사실 그 할아버지가 저를 퇴실 조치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퇴실 조치할 수 있는 건 관리자의 권한이고 아무리 건물주라 해도 그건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 그건 걱정이 안 됐거든요. 뭐 퇴실 조치 하면은 뭐 나가서 딴 데 가서 가면 되니까 그거는 걱정이 안 되는데 그냥 제가 자고 있는데 저를 쳐다보고 있었다는 게 너무 소름 끼치는 거예요. 물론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때 저번 주 월요일이었나? 화요일이었나? 그때 결심을 했죠. 아, 여기 옮겨야겠다. 무서워요. 나가면은 좌우부터 살피게 되고 그 할아버지 어디서 숨어서 나오지 않을까 괜한 이런 걱정도 생기고, 그 타인은 지옥이다 있잖아요. 거기 주인공이 왜 점점 미쳐가는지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 옆에다가 비닐을 꽂았어요. 바늘로. 비닐봉투를 꽂아 놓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고리를 문에다가 걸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왜 이런 행동을 했냐. 그 건물주 할아버지가 제가 자는데 쳐다보고 있었던 날 저희 모든 그 방에 다 보조키가 하나씩 더 있거든요. 그 보조키 묶음이 있는 장소가 어디 있는지 아는데 거기가 자물쇠로 걸려져 있어요. 근데 그날 자물쇠가 풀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건물주인이 이거를 들고 내 방문을 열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확인하고자, 물어볼 수 없잖아요. 내 방문 열쇠로 열었냐고 물어볼 수 없으니까 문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이제 다음날 일어났을 때 이 비닐이 떨어져 있으면 문을 열고 날 보고 간 거예요. 좀 확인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해놨죠. 근데 아직까지는 비닐이 뜯기지 않았었는데 정말 이거는 정말 당해본 사람만 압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고 저는 옮길 거예요. 근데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로. 이런 제 친구들한테도 얘기했는데 다 경악을 하더라고요. 말이 되냐고. 진짜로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으로. 그래서 제가 <laughs> 여러 방 좀 알아보느라고 최근 한 3, 4일을 좀 컴퓨터 방 알아보고 돌아다니고 그렇게 지냈었습니다. 진짜로. 근데 또 그 와중에 웃긴 거는 <laughs> 제가 오늘 있었던 일 나 수다 영상에서 풀어야지 <laughs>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더라고요. 제 유튜브 충. <laughs> 좀 그랬었답니다. 제가 다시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네요. 진짜 무섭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게끔 작업실을 옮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촬영 끝나고 또 어디 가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곳 근처로 좀 알아보고 있어요. 이참에 그냥 아예 옮겨버리려고. 여러분들도 그럴 일이 거의 없겠지만 이런 상황이 되면은 정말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지 조금 느낄 수 있었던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좀 무서우셨나요? 무서운 얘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조금 더 괜찮은 환경에서 영상을 좀 맘 편히 찍을 수 있도록 하루빨리 알아봐야겠어요. 또 좋은 컨텐츠로 이번 주 일요일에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주무실지 모르겠지만 안녕히 주무세요.